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의 적신호, 비만을 잡아라. 자, 비만 오면은 미국 사회에서는 보험도 안 들어줘요. 그리고 높은 직위에 올라가지도 못해요. 우리나라도 금융계, 증권회사에 삼성이나 현대 비만 온 사람은 채용이 안 해요. 무조건 불합격이에요. 자, 이렇게 건강의 적신호, 비만을 잡아라. 오늘 이 강의 들으면 비만 없이 살 수가 있어요. 제가 그 캐나다를 자주 가요. 강의하라. 근데 그 텔레비에 이제 출연을 해서 강의를 하면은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리 영어 공부를 하려고 자녀들을 많이 보내잖아요. 근데 2년 만에 돌아온 아들이 <laughs> 100kg가 됐어. <laughs> 그래가지고 캐나다에서 그 어머니도 아들도 다 만나는데 나 아들 공부 안 시킨대. 이렇게 100kg나 넘었으니 얘가 뭐 자식 농사 잘못 졌다고 또 스톱 시키고 나한테 들러붙는 거야. <laughs> 어떻게 비만을 좀 줄일 수가 있는 방법을 좀 가르쳐 달라고. 여러분들이 우리 세포가 예를 들어서 우리 세포가 요만하다만 말이죠. 비만은 이 세포가 이렇게 커져요. 그러면 이 세포가 늘어나죠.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 세포가 우리 고정돼 있어요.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아요. 요 정도 되면은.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자, 캐나다는 음식이 전부 기름진 음식이 많아요. 육류가. 그러면 육고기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여기에 지방들이 자꾸 축적이 되죠. 그럼 이게 자꾸 늘어나죠. 늘어나야 안 늘어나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개는 고기를 그렇게 좋아해서 100% 먹었어. 아주 줄하게. 근데 배설이 70%밖에 안 되면 30%가 지방이 여기 쌓였겠죠? 자꾸 늘어나. 그러면 이게 늘어나는데 이것이 4배가 늘어나는데 혈액 혈관이 1kg나 <laughs> 늘어난답니다. 늘어나면서 이렇게 이제 혈관이 늘어날 거야, 1kg가. 여기 자꾸 세포가 생긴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몸이 100kg로 금세 불어나갔죠. 왜? 100%를 먹은 것을 80%가 배설이 되더라도 벌써 20%가 몸에 축적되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110%가 배설돼야겠지. 그래야 비만이 빠지겠지. 110%가 배설돼요. 우리 다 같이 한번 110% 배설.
110% 배설.
그거를 알면 비만은 제거되지. 이 110% 배설을 할 줄 아는 사람은, 그래서 그 어머니한테 자꾸 캐나다에서 온 아들 100kg 됐다고 그랬죠? 근데 한국 와서 운동한다고 막 운동하면서 뭐 채소도 먹고 과일도 먹고 건강식품도 먹고 Circulate 피를 순환되는 제품도 막 사서 먹었는데도 4개월 만에 110kg가 됐어. <laughs> 더 늘었어. 빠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더니 상체가 무거우니까 관절염이 걸려버렸어. 그 학생 하나가. 그래서 어머니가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어떻게 110%로 배설하냐. 그러면 어머니 소고기 한 근만 사가지고 오셔. 그래서 소고기 1kg만 사가지고 오셔. 실험만 한번 해봅시다. 소고기를 한 그릇 이제 1kg 사온 거야. 이제 실험만 110% 배설 한번 가르쳐 줄게요. 이 방법만 알면 여러분 비만은 얼마든지 뺍니다. 자, 소고기를 110kg를 여기다 집어넣었어. 그럼 110kg, 110kg, 아, 죄송합니다. 1kg. 1kg을 집어넣고 1kg에다가 비만 환자는 물이 몇 프로냐면 40%밖에 안 됩니다. 체액이 몇 프로? 혈액과 체액이 합친 게 40%. 몸 무게에. 그러면 여기에 소고기를 1kg 집어넣어서 물을 얼마 집어넣으면 돼요? 계산 못해요? 아, 소고기를 1kg 집어넣으면은 비만을 뺄 수, 우리 비만 환자는 뭐야? 혈액이 체액이 몇 프로라 했어요? 그럼 여기 40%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400? 400? 400? 아이고. <laughs> 400cc나. 그렇죠? 400, 뭐라고 또 그래? 밀리리터나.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그 맥주컵 있죠? 맥주컵 보통 200이나 300 되죠? 그거 두 컵을 여기다 물을 부었어요. 그러면 이 소고기 속에 물이 푹 들어갔겠죠? 그럼 고기가 많아요? 물이 많아요? 아, 1kg인데 그러면 1리터죠. 물이 1리터로 보고. <laughs> 참 건강 강의를 잘못 드시네. 소고기는 우리가 물로 표시하면 1리터고, 그렇죠. 1kg이니까 물이 적어요.
자작자작 들어가 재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400ml에 대한 저염고미를 넣어야 돼요. 동치미 국물 비슷하게 담그는 거예요. 저염고미. 저염고미는 뭐냐면은 염도가 소금이 적고 미네랄이 많은 거. 저염고미를 400ml에다가 2%를 담그려면요, 1%에 4g씩이니까 8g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8g을 집어넣었을 때 이것이 2시간 정도 되면 한 40%의 이 소고기 속에 들어있는 노폐물 있죠. 황산, 인산, 요산, 젖산, 기름, 지방, 농약 싹 빠져나옵니다. 중금속까지요. 그러면서 다시 말하면 한 4시간, 5시간이면 완전히 다 빠져요. 그러면 이거를 약간 그 400cc 물을 짜요. 그 들어간 것만큼. 짜가지고 이제 물에다가 약간 헹겨서 무게를 재보면요, 이 1kg짜리가 배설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비만 진 사람의 살을 빼려면은 그러면 이 원리를 이용해서 저염고미를 1.5%를 만들어서 먹어야 돼요. 우리 혈액이나 체액은 저염고미가 pH가 다시 말하자면 1.0%면 약알칼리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1.5%로 섭취를 하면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는 건 1.2%가 들어가요. 그래야 110%가 배설이 돼요. 그래야 다른 거는 다 모든 음식을 다 1.5%를 첨가해서 먹으라고 그랬어요. 자, 커피도 1.5%의 저염고미를 타서 먹고, 야채도 저염고미를 타서 먹고, 밥에도 자기가 먹는 올 모든 음식은 다 하다못해 주스 한 잔을 먹어도 사이다 한 잔을 먹어도 전부 1.5% 저염고미를 섭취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학생이 계속해서 어머니가 부모가 그냥 너무나 자식 농사 잘못 졌다고 그래서 그렇게 저울로 들어가서 고기에 노폐물이 빠지는 걸 보고, 근데요 심지어 그렇게 먹었더니요 이 피 속에 체액 속에 들어있는 그 비만 같은 게 콸콸콸콸 나오는데요. 소변에 피가 막 섞여 나와요. 얼마나 많이 빠져나오는지요. 난 그 비만 환자가 110% 배설되는 걸 말이죠. 피가 막 섞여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사흘 동안 나오더니 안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은 그 학생이 77kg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너무 이제 고마워하는데 그 어머니가 나보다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어. 어떻게 했냐면요. 양파 있죠. 양파 껍질만 주워 모더라고. 그 양파 그 산지에 가서. 근데 그 양파 껍질을 데리니까요. 물에다 끓이니까 파란 물이 나오대요. 여러분이 레드라는 이 물질은요, 우리 피하고 같아요. 우리 피가 적혈구가 우리가 손을 베보면 빨갛잖아요. 그 물이에요. 그래서 이 빨간 물은 치유력이 있어요. 우리 몸에 자연 치유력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제 소고기도 근데 그 소고기로 한번 그 비만이 온 사람은 담배 <laughs> 못 끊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냥 고기를 항상 요구를 하더라고요. 근데 양파 끓인 물에다가 저염고미를 타서 밥도 짓고 거기다 모든 채소도 담갔다가 동치미 국물처럼 이렇게 담가서 모든 걸 1.5% 해서 그 학생을 주었어요. 3개월 만에 한 20몇 킬로가 빠지대요. 예, 그래가지고 또 밥은 뭘 했냐면 양파 물에다가 밥을 지었어요. 현미를 60%, 콩을 20%, 생선을 20%, 6, 2, 2로 해서 100%로 해가지고 양파물에다가 저염고미를 넣어가지고 하면요, 이 주먹밥을 만들어줘요. 이제 어디 가면 외식할 때는 꼭 주먹밥을 먹고 다른 채소만 그런 것만 좀 저염고미 같은 걸 뿌려서 섭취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줬었어요. 그런데 3개월 정도 되니까요, 몸이 가벼워지는 거 있죠. 그렇게 무겁고 관절염이 와서 걷지 못하던 그것이 다 없어지고 몸이 가볍게. 그러면서 그 산성 체질이 된 것이 점점 농도가 0.5에서 0.6, 0.7, 0.8, 0.9, 1.0%로 살살 올라가니까 신진대사가 얼마나 잘 돼요. 그렇죠. 내 먹은 것이 100% 섭취에 나갈 때는 110%로 막 배설이 되니까 심지어 소변 속에서 피와 그런 음식물 같은 것이 막 빠져나오면서 기름 같은 게 빠져나오면서 그래서 우리들이 운동선수가 수명이 짧아요, 안 짧아요? 네, 잘하시네. 운동선수가 이제 이렇게 농도, 저염고미 농도를 채워주지 못하고 땀만 찌다가 흘리면 어떻게 돼요? 체액이나 혈액이 영양분이 같이 빠져나오죠. 그게 빈혈이 오고요. 산성적으로 기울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산성적으로 하면은 위염증, 뭐 자궁염증, 간염증 이런 게 바로 생긴다는 게요. 비만 환자는 혈액이, 체액이 not working, 흐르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이 들어온 것이 전부 축적만 되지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50살도 못 살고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 혈액이 전부 병들어서 비만, 나가서 지방질을, 기름을 바깥으로 내보내지를 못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 산부들이 저 자식을 나놓고도 뭐 3개월 내로 비만이 안 빠지는 여성들이 많죠. 다 똑같은 거예요. 100일 되면 원상 그 상태로 다시 돌아와야 돼요. 임신하기 전 상태로요. 돌아와야 돼. 그게 안 돌아오죠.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내 체액, 혈액이 부패했다. Not working한다. 움직이지 못한다. 들어온 것만 자꾸 축적되고 내보내지를 못하니까 자꾸 쌓이죠. 썩죠. 그러면 결국 우리 혈액이, 체액이 병들면 비만이 온다. 그래서 바로 내가 소고기에다가 저염고미를 탔더니 다 녹아내리죠. 우리 혈액이, 체액이 알칼리 체질 pH1 1.0%만 맞춰주면 100%, 110% 배설이 된다는 거예요. 다 녹여나간다는 거예요. 내 몸속에 아무리 독이 있어봐요. 비만은 아주 쉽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바로 1.0% 요법이 바로 비만 잡는 거예요. 적신호 비만을 잡는 겁니다. 1.0%. 바다에서 자란 우리가 물개라든가 고래든가 이런 걸 보세요. 얼마나 피부가 좋고 아름다우나요. 그죠? 바다 고기는 그렇게, 바다는 그렇게 짠데 고기들이 잡아놓으면 우선 피부, 비늘, 얼마나, 눈도 얼마나 양 반짝반짝하죠? 그것이 일정한 바닷물에 변하지 않는 농도, 3.6% 농도가 그대로 유지하기 때문에 바닷물이 썩습니까? 그럼 바닷물 그 짠 속에서 자란 미역이 뭐예요? 오늘날 오메가3예요. 오메가6인 사람이 산성체질이에요. 그러면 물개가 오메가3가 30%, 40%나 가지고 있어요. 그럼 비만 환자는 오메가3가 5%도 못 가지고 있어요. 우리 몸도 30%가 오메가3 지방산으로 바뀌어요, 많이. 보세요. 짠 성분에 자란 미역이나 다시마나 생선이나 물개나 다 오메가3예요.
우리 사람 왜 오메가3를 못 만들어요? 혈액, 체액이 썩은 사람만 오메가3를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 당신 LDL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다, 줄여라 하고 콜레스테롤 줄이는 약을 주죠. 이런 사람들은 전부 오메가6 지방으로 내가 산성 체질로 만들었다. 나는 이런 사람들이 비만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110% 배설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이 농도를 못 맞추기 때문에. 그래서 110%로 이제 우리가 아무 이렇게 좀 빼빼 마른 수신형 같은 사람들은 자기가 건강하다고 그러지만 이 사람 굉장히 많이 아픕니다. 빼빼 마른 사람들이 관절염도 오죠, 루마티즘도 오죠, 두통도 오죠, 어깨가 통증도 오죠. 굉장히 병이 많아요. 그리고 고혈압 환자가 얼마나 많아요. 피순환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속에 있는 그 축적된 노폐물을 빼내야만이 이 수신형도 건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요, 내가 살이 찌지 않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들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면요, 폐하고 우리 숨 쉬는 폐, 콩팥, 키드니 정상인 사람은 3분의 1이 적어요. 예를 들어서요, 이제 그 축적되는 사람, 나는 그 수신형인 된 사람이 아주 건강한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폐, 만약에 신장이 이만하다면은요, 이런 사람도 요만해요. 이렇게 적어요. 방관하고요. 그리고 폐가요, 이렇게 있다면은, 이렇게 크다면은요, 요만밖에 안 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고혈압, 이런 사람이 당뇨, 뇌졸중, 간염 이런 질병이 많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아주 뭐 갈비씨라고 해서 수신형이라고 해서 좋은 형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요. 그 사람도 역시 비만이라고 보면 돼요. 노폐물 비만. <laughs> 그래서 우리 그 대장 안에요, 미생물이 1000조가 살고 있어요. 우리 세포가 얼마나 살고 있어요? 우리 세포가 100조라고 그러죠? 근데 위에 미생물이 300조, 소장 대장 안에 700조가 살아요. 그의 음식물을 분해 못한 걸 그 미생물이 분해해요. 근데 약 한 번 먹어요. 그 미생물이 60%가 죽어요. 유해균으로 변해요. 그 미생물이 우리 몸을 음식물을 분해하고 우리 소화를 잘 시켜주고 110% 배설해주는 미생물인데 그게 다 60%, 70% 죽어버리고 음식물을 분해하면서 메탄가스, 암모니아 가스. 이게 내놓으면은 이것이 혈액을 돌아다니면서 두통이 와요. 불면증을 만들고요. 그래서 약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바로 뭐예요? 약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바로 우리 몸에 약독이 자꾸 축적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죠? 불면증, 우울증 이런 걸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장 속에 있는 이 천조 세포를 살리려면 혈액의 농도를 우리 몸속에 1.0%를 알칼리로 유지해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음식물을 분해하지 못해요. 근데 우리가 사실상에 찌꺼기를 대장으로 내보내잖아요. 그리고 포도당을 만들어서 혈액에 들어보내죠. 혈액 속에 그 수신형이나 비만 환자는 음식물이 그냥 떠댕겨요. 혈액 속에 막 떠댕기다 보면 뭐예요? 세균이 번식하죠. 그러니까 세균이 번식하니까 눈물, 콧물, 그냥 피부병 이렇게 다 아토피가 찾아오는 것이 혈액이. 그러면 혈액은 무슨 일을 해요? 날라다주는 일밖에 못해요. 영양물 날라다주고 비타민, 노폐물 씻어 바깥으로 소변으로 빼주고 하는 작용이지만 실제로 약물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우리 콧물, <laughs> 눈물, 위액, 우리 몸에 체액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 건강의 적신호 비만을 잡는 방법은 우리 체액이나 체액 속에 영양소를 저장해 주는 비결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영양물질 리퀴드맥. 모든 음식과 혼합해 섭취하면 각종 성인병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대체의학 박사 성덕모 원장입니다.
이 리퀴드맥은 4대 미네랄 위에 세레리움, 아연, 망간, 철 이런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퀴드맥은 바닷물 속에서 얻은 21종의 미네랄. 미네랄과 음식이라 하면은 피부 미용, 항암작용, 변비해소, 체중 감량, 스트레스, 불면증, 우울증, 갱년기 장애 큰 도움을 줍니다. 사과에다가 리퀴드맥을 10방울 떨어뜨려서 지금 섭취를 하고 있죠. 사과와 미네랄과 만나면 사과 맛이 10배나 아니면 50배 이상이 증강이 됩니다. 사과 껍질은 혈압에 좋죠. 더 한층 보충이 됩니다. 이 무에다가 리퀴드맥 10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우리 무는 매운맛이 있습니다. 우리 체온 올려주죠. 약간 쓴맛이 없어지고 좀 단맛이 납니다.
자, 그러면 리퀴드맥 속에 마그네슘이 제일 많이 들어있죠. 이 마그네슘이 우리 심장을 박동하게 되죠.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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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적으로 박동하는 것이 마그네슘이죠. 우리가 잘 많이 먹는 배죠. 이 배에다가 리퀴드맥 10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서 섭취하면은 아주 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심장 박동에도 좋고요. 또 혈액순환 장애에도 좋고요. 신경 이상이 있는 사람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피로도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고요. 자, 마그네슘을 많이 우리가 스트레스가 나면 소모가 되죠. 그래서 보충해 주기 위해서는 항상 음식과 함께. 이번엔 당근이죠. 이 당근의 한 개에다가 리퀴드맥 한 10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서 섭취하면은, 자, 당근에는 핵비산, 우리 몸을 젊게 하죠. 같이 섭취를 한다면 우선 핵비산이 우리 뼈 속으로, 간 속으로 들어오니까 간에서 또는 뼈에서 피를 만들죠. 어떻게 될까요? 아주 좋은 피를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뼈가 힘이 없고 약한 분은 이 당근에다가 리퀴드맥을 뿌려서 섭취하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번 감이죠. 이 감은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감 껍질째 리퀴드맥하고 함께 먹는다면 비타민C가 감 껍질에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와 미네랄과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 몸에 포도당을 만들어서 에너지를 내는 데는 아주 충분한 물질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주근깨 기미, 이것이 상당히 빨리 없어집니다. 국에도 미네랄 한 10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미네랄 국이 되죠. 또 밥에도 한 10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미네랄 밥이 돼요. 자, 밥에는 미네랄이 없죠. 자, 미네랄 밥을 만들어서 국은 이렇게 드롭을 하고 지어서 섭취하고, 우리 몸에 피로가 해소되고 음식 속에 들어있는 독소 전부 해독이 되죠. 아마 신진대사가 굉장히 빨라지고 배설도 상당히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사를 하면 우선 변비 해소, 체중 감소, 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 미네랄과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자기 몸을 면역을 길러주고 다시 미네랄 함께 음식과 믹스가 된다면은 여러분 생명 영양의 물질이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잔병은 전부 없어집니다. 자, 미네랄과 함께 리퀴드맥 용액과 함께, 자, 포켓에 전부 하나씩 가지고 다니면서 자기 건강을 지킵시다.
생명영양물질 리퀴드맥. 모든 음식과 혼합해 섭취하면 각종 성인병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